한번 나보리 트타 해봅시다. 재밌겠다. 나보리 트타도 지금 또 헤스님도 소개해주셨고 되게 좋다고 나와서, 그러니까 거기 영상 보시면 거기는 돌풍 징수 나보리인데 그거는 라이너 기준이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딜은 크라켄 유령무희 나보리가 낫다 생각해서 저는 크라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환사의 협곡 환영합니다.
트타는 이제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서포 좋았고요. 트타유미도 되게 좋아요. 같이 들어가서 할 수 있고, 트타는 정화 드시는 게 좀 더 좋아요. 상대방이 탈진될 때도 많아서 앞으로 몸을 들이밀기 때문에. 자식들아, 장난해? 놔줘 놔줘 놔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먹어도 돼. 상관없어. 개꿀. 아니, 요즘 따라 나보리가 이렇게 따지고 보면 무대보다 좋다는 말이 엄청 많은데, 그냥 뭔가 나보리가 버프가 돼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전이랑 나보리가 좀 달라진 점이 있으면 뭐 치명타가 꼭 터져야 일 초씩 감소하는 게 아니고 스킬 데미지가 올라갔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부분 아시고, 트타는 이제 조합이 그럴 때 뽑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이제 상대방이 둘 다 뚜벅이일 때랑, 솔직히 저는 탱커 상대로는, 탱커 서포 상대로는 트타 뽑기 좀 싫어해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상대방 딜 서포시고 원딜이 도주기가 없다? 이거는 들어갈 만한데? 방금은 쓰레쉬가 스킬 다 빠졌기 때문에 들어갈 만하고요. 그 다음에 뚜벅이 원딜이랑 딜 서포 상대로 좋아요. util 서포 상대로. 그 다음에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서폿이 있으면 저는 그럴 때만 트타합니다. 트타가 점프하면서 이 스킬이 묻혀지기 때문에 이거는 왜 킬각이냐? 정화도 있어서 쓰레쉬 건 풀면 되고요. 트타는 이 방금처럼 점프를 하면서 E를 쓰시면 이 스킬 스택이 하나 쌓여요. 이 스킬 스택이 뭐냐면, 이 스킬 같은 경우는 평타 네 방 쳐야지 터지는데 스킬을 맞추면 스택이 하나 쌓여서 방금처럼 세 대만 쳐도 스택을 터뜨릴 수 있다는 점. 그래가지고 방금 점프도 초기화를 시켜서 잡은 다음에 킬이나 어시 먹어도 초기화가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부분 아시고, 방금처럼 미니언 피가 애매하잖아요. 이 스킬 묻히고 먹어도 돼요. 왜냐면 트타가 이 스킬이 찍으면요 미니언 먹을 때마다 스플래시 데미지까지 입어가지고 방 같은 거 좀 센스 있게 먹어주시고, 트타는 센스도 중요하고 딜 계산, 딜이 되게 잘 나와요. 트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딜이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 알고 계시고, 이 템트리는 검증된 템트리이기 때문에 지금 그냥 시청자분들 자유랭을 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랭에서 해도 되지만 워낙 지금 프리시즌이라 제가 항상 느끼지만 빠르게 템트리 소개드린 거 자유랭을 해드리는 게 물론 다이아 일 이런 쪽에서 해도 되지만 많이 하잖아요, 다이아 일 쪽에서. 근데 너무 오픈을 많이 해서 각이 잘 안 나오네. <laughs> 맞아요. 제리 쌉 카운터 트타. 좀 있으면 제리 버프 먹는데 트타가 그냥 이깁니다. 제리도 뚜벅이 원딜들 카운터거든요. 트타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앞점프가 미니언 먹을 때 스플래시 데미지 이런 거를 좀 잘 모르셔서 이 부분만 잘 잡으시면 좋습니다. 일월달에 시즌 시작인 걸로 알아요. 트타는 이 스킬을 방금처럼 타워에 꽂으면 범위가 두 배나 돼가지고 방금처럼 엄청 크게 터지거든요. 이 부분도 잡아주세요. 알고 계시면 좋아요. 타워 밀 때 유용합니다. 이 스킬 묻히고 하는 거. 근데 이 스킬 묻혔다가 타워에 묻었는데 상대방이 같이 때, 때려줘서 타워에 맞을 때 좀 조심. 상대방이 맞으면 내가 타워 어그로 끌리니까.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아, 근데 타워 묻힐 때 쓰레쉬가 E 쓰고 막 들어올라는 거 좀 조심하세요. 쓰레쉬는 이 거리만 안 주셔도 베스트. 타유미가 일 렙 기준에서도 일 대일 겁나 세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막 파이크 드레이븐 같이 진짜 대놓고 센 게 아니면 웬만하면 트타 유미가 일 렙 진짜 세요. 스펠도 두 개 있고 유미가 같이 들어가서 때리기가 좋아서 트타 유미도 엄청 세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잘 빼시면 됩니다. 쓰레쉬 같은 경우는 그랩을 W로 씹기가 좀 힘들어서 차라리 맞고 쓰시는 게 나아요. 다른 그랩류들은요, 트타가 스킬을 씹을 수가 있어요. 블리츠 그랩 같은 것도 쓰시면 또 씹히거든요. 그러니까 W를 한 영 점 삼 초 뒤에 이거 끌리면서 쓰시면 씹혀요. 근데 쓰레쉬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하게 씹히기도 하고 트타 끊기가 쉬워서 쓰레쉬랑 할 때는 그냥 맞고 쓰시는 게 좀 더 안전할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피하면 좋지만 맞을 각인데 애매하게 맞으면서 쓸 바에는 차라리 맞고 쓰는 게 낫다. 아니요. 이거는 이건 끌려도 제가 풀고 평타로 잡을라 했는데, 왜냐면 방금 보시면 딱 타워에 데미지 입히면서 쟤 죽일 각 나와서 한 건데 쟤네가 힐 썼네. 자, 뭐 보시면 아니 맞고 써줬네. 에이, 에이, 아 이거 그냥 풀 쓸걸. 이게 맞아? 방금도 보시면 제가 W 없는데 이 스킬을 이제 쉬바나한테 사 스택 터트리고 점프를 쓰잖아요. 근데 방금 보시면 그게 되게 중요했던 포인트고, W 없을 때 이렇게 센스 있게, 그 다음에 쓰레쉬가 플래시 W 할 때 제가 W 쓰니까 안 끊기잖아요. 만약에 점프를 먼저 쓰면 이 스킬이 끊겨요, 트타 점프가. 근데 방금 영 점 삼 초 뒤에 쓰면 안 끊김. 그래서 트타 할 때 너무 쫄아서 먼저 써버리면 끊길 수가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하시면 좋고요. 좀 아쉬웠던 거는 아, 백스공이 이게 맞네. 원래 백스공 판정 그렇게 안 좋은데.
이 좋습니다. 끌려도 미데이가 확 찌지 않기 때문에 타워만 안 맞으면 안 줘. 쓰리씨가 이즈랑 그렇게 센 조합도 아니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사실가 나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야. 트타 공데미지가 좀 생각보다 센 편입니다. 이백 정도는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피 데미지가. 무빙 좀 팁을 드리자면 직선 무빙하면 좀 스킬 피하기 쉬워요. 요리조리 무빙도 괜찮은데 방금도 상대방 좀 심리를 읽으니까 요리조리 무빙보다는 일직선 무빙이 낫다는 생각하에 방금 이렇게 한 거고요. 미니언 올 때쯤에 이 스킬 터트려주시면 같이 라인 클리어 되면서 타워도 야무지게 밀 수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어주고 용까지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가야겠다. 상상이 안 가네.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와, 왜 피할까 진짜 미쳤나봐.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방금 좀 아쉬운 게 방금 보셨죠? 점프하다가 끌리니까 애매하게 돼서 중간에 끊기는 거 이렇게 돼버렸네. 그냥 정화를 쓰고 점프를 썼으면 이렇게 안 됐을 텐데. 트타는 제일 빨리 콤보가 더블유 하면서 E를 묻히고 Q 평평 R평 하면 제일 빠릅니다. 콤보가. 그, 어, 안 아프거든? 안 아프거든?
친구야, 나쁜 녀석은 혼내줘야죠.
더블유 맞추면 E 스택이 하나 더 쌓이죠. 스킬을 맞추면 이 스킬 스택이 하나 쌓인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궁이랑 더블유 맞추면 스택이 쌓여요.
맞네. 덤빌 테면 덤벼봐요.
어허 어허. 트타는 중요한 점이 크라켄을 갈 때는 평타를 쉬시면 안 돼요. 어찌됐든 간에 치속을 가기 때문에. 백스 궁 날라올 것 같은데? 여기 와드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앞으로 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방금 뒤로 뺐으면 무조건 백스 공포 걸리고 뒤지거든요. 죽자고 하면 살 것이고 살자고 하면 죽을 것이니 라는 마인드로 해. 어차피 트타는 킬 먹거나 방금 이 스킬 초기화시키면 또 점프가 차기 때문에 왼쪽 쓰레쉬 그랩만은 인식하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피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너 정신을 못 차려? 미안 미안. 쉬바나 좀 감당이 안 돼.
적을 처치.
쉬바나 빼고 다 괜찮거든? 와드 좀, 와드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가 느려 이거. 트타가 나보리가 나오면 바론 같은 게 좀 많이 빠를 것 같은데? 트타가 좀 이스킬 데미지가 그래도 안 나오는 편도 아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트타가 W도 생각해보면 평타를 칠 때마다 빨리 차는 거네? 오, 좀 신박한걸? <laughs> 방금도 보면 갑자기 W 쿨이 확 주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거 근데 아, 근데, 아니, 뻥이 아니라 나보리가 훨씬 낫다.
포탑을
왜냐면 무대는 이렇게 안 되네. 이게 Q가 계속 찬다. 아니, 훨씬 좋네. 나보리가 이래서 트타로 나보리를 갔던 것인가? Q가 너무 좋은데? 아니 진짜 훨씬 좋은데 Q가 뭐하니? 아, 타워 칠 때 나보리 터졌으면 좋겠다. 타워 칠 때 안 터지는 게 너무 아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신.
아, 근데 좀 이게, 아, 느낌이 다르긴 해. 이게 내가 원래 하던 트타가 아닌데? 아니, Q가 무한이니까 좀 이 치속이랑 좀 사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왜 이렇게 좋냐? 이, 이 느낌인가? 이거 뭐야? 아, 개 좋은데? 좀 우르프 트타는 느낌이야. <laughs> 아니, 뭐임? 좀 많이 좋다. 그지? 방금 보셨죠? 되게 좋은데?